박지현 OST 애타는 로맨스 녹음 현장 비하인드 전격 공개. 가수 믹스가 정말 최고 극찬. 사랑스러운 슈퍼스타 가수 박지현이 드라마 얄미운 사랑의 OST 녹음을 마치고 그 생생한 소감을 전했습니다. 지난 10일 공식 인스타그램 라이브 방송에 깜짝 등장한 박지현은 안녕하십니까, 가수 박지현입니다. 오늘 드라마 얄미운 사랑 OST를 부르게 됐는데요. 굉장히 명곡답게 노래가 너무 좋고 편곡도 멋있게 나와서 신나게 잘 부르고 갑니다. 라며 밝은 미소와 함께 팬들에게 인사했습니다. 그의 생동감 있는 보컬로 재탄생한 이 곡은 발매와 동시에 팬들의 뜨거운 반응을 얻으며 드라마의 몰입도를 한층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이 글은 박지현이 극찬한 녹음 현장 비하인드와 원곡의 트로트적 깊이를 현대적 감각으로 조화시킨 OST 얄미운 사랑의 매력을 집중적으로 분석합니다. 믹스가 정말 최고. 녹음 현장의 분위기. 박지현은 라이브 방송을 통해 별표 별표 열심히 불렀으니까 많이 들어주시고 드라마 얄미운 사랑도 많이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박지현도 많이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별표 별표라며 팬들에게 당부의 말을 전했습니다. 그가 참여한 tvN 드라마 얄미운 사랑 OST 파트 2 얄미운 사랑은 같은 날 오후 6시 각종 음원 플랫폼을 통해 발매되었습니다. 이 곡은 1989년 가수 전영록이 작사 작곡하고 김지혜가 발표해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던 트로트 대표곡을 원곡으로 합니다. 녹음 현장 관계자들에 따르면 박지현은 도입부부터 대박 예감이라는 평을 받을 만큼 극도로 집중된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는 녹음 중간 믹스된 음원을 듣고 별표 별표 믹스가 정말 최고다, 편곡이 이렇게 멋있게 나올 줄 몰랐다. 별표 별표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고 전해집니다. 세련된 편곡과 박지현의 담백하면서도 생동감 있는 보컬이 만나 원곡의 트로트적 깊이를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자연스럽게 조화시켰습니다. 그의 따뜻한 목소리와 표현력이 드라마의 서사를 완성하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는 평가입니다. 원곡의 깊이와 현대적 감각의 조화 애타는 로맨스를 그리다. 팬들은 박지현의 OST에 대해 박지현 가수님 OST와 드라마 모두 대박나길 응원합니다. 목소리로 들으니 감정이 더 깊게 와닿아요. 직숙한 곡인데 박지현 버전은 또 다른 매력이 있네요 등 열띤 반응을 보였습니다. 특히 별표 별표 도입부부터 대박 예감 드라마 흐름에 딱 맞는 OST 별표 별표라는 평은 이 곡이 극의 몰입도를 높이는 데 성공했음을 보여줍니다. 박지현은 이번 OST를 통해 드라마 얄미운 사랑의 애타는 로맨스 감정선을 섬세하게 표현했습니다. 그의 담백한 보컬은 배우 임영준과 임지현이 출연하는 극 속 인물들의 편견 타파와 유쾌한 디스전 속 관계와 감정 변화를 더욱 진하게 채워넣는 역할을 했습니다. 감정의 밀도와 유머가 공존하는 이야기 속에서 박지현의 얄미운 사랑은 극에 대한 공감대를 통쾌하게 선사하며 시청자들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박지현의 OST 얄미운 사랑은 현재 주요 음원 사이트에서 감상할 수 있으며 그의 따뜻한 목소리와 생동감 있는 표현이 드라마 얄미운 사랑의 서사를 한층 풍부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사랑스러운 슈퍼스타 가수 박지현이 드라마 얄미운 사랑 OST 녹음을 마친 소감을 전했다. 지난 10일 공식 인스타그램 라이브 방송에서 박지현은 안녕하십니까? 가수 박지현입니다. 오늘 드라마 얄미운 사랑 OST를 부르게 됐는데요. 굉장히 명곡답게 노래가 너무 좋고 편곡도 멋있게 나와서 신나게 잘 부르고 갑니다라며 밝은 미소를 지었다. 이어 열심히 불렀으니까 많이 들어주시고 드라마 얄미운 사랑도 많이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박지현도 많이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라며 손을 흔들며 인사해 팬들의 환호를 받았다. 박지현이 참여한 TVNN 드라마 얄미운 사랑 OST 파트 2 얄미운 사람은 같은 날 오후 6시 각종 음원 플랫폼을 통해 발매됐다. 이 곡은 1989년 가수 전영록이 작사, 작곡하고 김지혜가 발표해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던 트로트 대표곡으로 이번에는 세련된 편곡과 박지현의 생동감 있는 보컬로 재탄생했다. 팬들은 박지현 가수님 OST와 드라마 모두 대박나길 응원합니다. 목소리로 들으니 감정이 더 깊게 와닿아요. 익숙한 곡인데 박지현 버전은 또 다른 매력이 있네요 등 열띤 반응을 보였다. 도입부부터 대박 예감 드라마 흐름에 딱 맞는 OST라는 평도 이어지며 기대감을 높였다. 박지현은 이번 OST를 통해 드라마 얄미운 사랑의 감정선을 섬세하게 표현하며 원곡의 트로트적 깊이와 현대적인 감각을 자연스럽게 조화시켰다. 그의 담백한 보컬은 극 속 인물들의 관계와 감정 변화를 더욱 진하게 채워넣었다. 한편 드라마 얄미운 사랑은 배우 임현준과 임지현이 출연해 서로 다른 세계에 선 두 인물이 펼치는 편견 타파와 유쾌한 디스전으로 통쾌한 공감대를 선사하고 있다.
감정의 밀도와 유머가 공존하는 이야기 속에서 박지현의 얄미운 사람은 극의 몰입도를 한층 끌어올리고 있다. 따뜻한 목소리와 생동감 있는 표현으로 드라마의 서사를 완성한 박지현의 OST 얄미운 사람은 현재 주요 음원 사이트에서 감상할 수 있다. 바이 바우 트렌추어 2 9002 헤이 비에트덤 펜 타입 시오콰 바이 바우 에모 롱 투 NOI 덩 트루악 뱅뱅 티행한. 사랑스러운 슈퍼스타 가수 박지현이 드라마 얄미운 사랑 OST 녹음을 마친 소감을 전하며 팬들의 뜨거운 환호를 받았습니다. 지난 10일 공식 인스타그램 라이브 방송에서 박지현은 안녕하십니까? 가수 박지현입니다. 오늘 드라마 얄미운 사랑 OST를 부르게 됐는데요. 굉장히 명곡답게 노래가 너무 좋고 편곡도 멋있게 나와서 신나게 잘 부르고 갑니다라며 밝은 미소를 지었습니다. 이어 열심히 불렀으니까 많이 들어주시고 드라마 얄미운 사랑도 많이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박지현도 많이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라며 손을 흔들며 팬들에게 인사를 전했습니다. 박지현이 참여한 TVNN 드라마 얄미운 사랑 OST 파트 2 얄미운 사랑은 같은 날 오후 6시 각종 음원 플랫폼을 통해 발매되었습니다. 이 곡은 1989년 가수 전영록이 작사 작곡하고 김지혜가 발표하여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던 트로트 대표곡입니다. 이번에는 세련된 편곡과 박지현의 생동감 있는 보컬로 재탄생하여 원곡의 트로트적 깊이와 현대적인 감각을 자연스럽게 조화시켰습니다. 박지현은 이번 OST를 통해 드라마 얄미운 사랑의 감정선을 섬세하게 표현했으며 그의 담백한 보컬은 극 속 인물들의 관계와 감정 변화를 더욱 진하게 채워 넣었습니다. 팬들은 박지현 가수님 OST와 드라마 모두 대박 나길 응원합니다. 목소리로 들으니 감정이 더 깊게 와닿아요. 익숙한 곡인데 박지현 버전은 또 다른 매력이 있네요 등 열띤 반응을 보였습니다. 도입부부터 대박 예감 드라마 흐름에 딱 맞는 OST라는 평도 이어지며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한편 드라마 얄미운 사랑은 배우 임영준과 임지현이 출연하여 서로 다른 세계에선 두 인물이 펼치는 편견 타파와 유쾌한 디스전으로 통쾌한 공감대를 선사하고 있습니다. 감정의 밀도와 유머가 공존하는 이야기 속에서 박지현의 얄미운 사랑은 극의 몰입도를 한층 끌어올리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따뜻한 목소리와 생동감 있는 표현으로 드라마의 서사를 완성한 박지현의 OST 얄미운 사랑은 현재 주요 음원 사이트에서 감상할 수 있으며 그의 활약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 사랑스러운 슈퍼스타 가수 박지현이 드라마 얄미운 사랑 OST 녹음을 마친 소감을 전하며 팬들에게 따뜻한 인사를 건넨 소식은 트로트 팬들과 드라마 시청자들에게 큰 기대감을 안겨주었습니다.
지난 10일 공식 인스타그램 라이브 방송에서 박지현은 안녕하십니까? 가수 박지현입니다. 오늘 드라마 얄미운 사랑 OST를 부르게 됐는데요. 굉장히 명곡답게 노래가 너무 좋고 편곡도 멋있게 나와서 신나게 잘 부르고 갑니다라며 특유의 밝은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는 이어 열심히 불렀으니까 많이 들어주시고 드라마 얄미운 사랑도 많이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박지현도 많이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라며 손을 흔들어 팬들의 환호를 받았습니다. 박지현이 참여한 tvN 드라마 얄미운 사랑 OST 파트2 얄미운 사랑은 같은 날 오후 6시 각종 음원 플랫폼을 통해 발매되었습니다. 이 곡은 1989년 가수 전영록이 작사 작곡하고 김지혜가 발표하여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던 트로트 대표곡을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탄생시킨 것입니다. 박지현은 세련된 편곡 위에 자신의 생동감 있는 보컬을 더해 원곡의 트로트적 깊이와 현대적인 감각을 자연스럽게 조화시켰습니다. 그의 담백하면서도 힘있는 목소리는 드라마 얄미운 사랑의 감정선을 섬세하게 표현하며 극중 인물들의 관계와 감정 변화를 더욱 진하게 채워 넣었습니다. 도입부부터 대박 예감 드라마 흐름에 딱 맞는 OST라는 평이 이어지며 음원 발매 전부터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음원이 발매되자마자 팬들은 박지현 가수님 OST와 드라마 모두 대박나길 응원합니다. 목소리로 들으니 감정이 더 깊게 와닿아요. 익숙한 곡인데 박지현 버전은 또 다른 매력이 있네요 등 열띤 반응을 보였습니다. 박지현은 이번 OST를 통해 트로트의 황태자로서 장르를 아우르는 음악적 스펙트럼과 감정 표현 능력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그의 보컬은 원곡의 향수를 불러일으키면서도 젊고 역동적인 트로트의 매력을 동시에 선사하며 세대를 아우르는 공감대를 형성했습니다. 한편 드라마 얄미운 사랑은 배우 임영준과 임지현이 출연하여 서로 다른 세계에선 두 인물이 펼치는 편견 타파와 유쾌한 디스전으로 시청자들에게 통쾌한 공감대를 선사하고 있습니다. 감정의 밀도와 유머가 공존하는 이야기 속에서 박지현의 얄미운 사랑은 그 몰입도를 한층 끌어올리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따뜻한 목소리와 생동감 있는 표현으로 드라마의 서사를 완성한 박지현의 OST 얄미운 사랑은 현재 주요 음원 사이트에서 큰 사랑을 받으며 순항 중입니다. 그의 음악적 도전은 트로트 팬뿐만 아니라 일반 대중에게도 신선한 매력으로 다가가고 있으며 앞으로 드라마와 함께 OST 역시 많은 사랑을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트로트의 황태자 박지현이 엔카의 황제 마츠자키 시게루의 일본어 커버 발음에 대한 혹평으로 촉발된 한일 음악 문화 전쟁은 2025년 가장 뜨거운 드라마로 기록되었습니다. 이 드라마는 단순한 개인 간의 논란을 넘어 한국의 역동적인 트로트와 일본의 절제된 엔카 미학 간의 문화적 충돌, 세대 간의 보수와 개방의 차이를 극명하게 보여주었습니다.
드라마의 배경은 2025년 5월 MBN 더 트로트쇼 인 재팬에서 박지현이 마츠자키 시게루의 엔카 고전 명곡 진실의 노래를 일본어로 커버하면서 시작되었습니다. 2025년 5월 20일 일본 무도관 무대에서 선보인 그의 애절하고 감정 넘치는 목소리는 많은 일본 관객들의 눈물을 닦게 했으며 스포츠카는 박지현은 일본 엔카를 한국 트로트로 바꿨다, 기적 같은 융합이라고 보도했습니다. 그러나 같은 해 9월 스포티파이와 유튜브에 공식 스튜디오 버전 커버가 공개되면서 폭탄이 터졌습니다. 2025년 10월 15일 마츠자키 시게루는 자신의 소셜미디어에 박지현의 커버 영상을 올리며 박지현은 감정은 훌륭하게 표현했지만 일본어 발음이 너무 실망스럽다는 칼날 같은 평을 남겼습니다. 실망 잔넨이라는 무거운 뉘앙스의 단어는 순식간에 바이러스처럼 퍼졌고 한국 소셜미디어는 리히터 7도 지진처럼 흔들렸습니다. 네이버에서 박지현 마츠자키 논란이 실시간 검색 1위에 오르는 등 한국 팬들은 지현이는 사전이 아니라 마음으로 불렀어요. 마츠자키는 엔카가 일본만의 것이라고 생각하나요라며 격렬하게 반발했습니다. 극단적인 팬들은 한일 교류 행사 불매를 외쳤고 한국일보는 이 드라마가 양국 음악 관계에 해를 끼칠 위험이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대양 건너편 일본 팬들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일본 유명 포럼에서는 발음은 엔카의 영혼이에요. 지현이는 노래는 잘하지만 한국 억양이 어긋나 마치 스시를 고추장 찍어 먹는 것 같아요라며 마츠자키의 의견을 옹호했습니다. 그러나 흥미롭게도 젊은 엔카 팬들 사이에서는 한국 억양이 노래를 더 시적으로 만들었어요. 문화는 교류지 심판이 아니에요라며 박지현을 옹호하는 목소리도 나왔는데 이는 이번 드라마가 단순히 한일 간의 충돌을 넘어 보수적인 노년층 대 개방적인 청년층의 세대 전쟁임을 보여주었습니다. 절정은 박지현이 공개한 운명의 녹음 일기였습니다. 마츠자키의 평론 후 3일간의 침묵을 깬 박지현은 인스타그램 라이브를 통해 저는 마츠자키 씨에게 화나지 않아요. 그는 대가예요. 그의 말은 거울 같아요라며 겸손하게 응수했습니다. 이어서 그는 운명의 녹음 일에 대해 털어놓았는데 녹음은 더 트로트쇼 한 달 전 도쿄 시부야의 작은 스튜디오에서 진행되었고 그는 통역사 없이 손으로 쓴 가사집만 들고 하루 12시간씩 연습했습니다. 그는 발음이 너무 낯설어 포기할 뻔했지만 어머니의 마음으로 노래하면 언어가 따라온다라는 말을 떠올리며 버텼습니다. 정식 녹음날 일본 엔지니어가 발음 생각하지 말고 노래하라고 했을 때 눈물을 흘리며 노래했고 그날이 음악은 완벽함이 아니라 진심이라는 것을 배운 날이라고 고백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불처럼 퍼져나갔고 박지현 매니저와의 독점 인터뷰를 통해 지현이는 가사를 손으로 50번 썼어요. 각 단어의 이야기가 있었죠. 심지어 일본 팬들에게 화상통화로 발음을 물었어요라는 비하인드 스토리가 공개되었습니다. 팬들은 지현이는 그냥 부르는 게 아니라 음표마다 살아있어요. 마츠자키는 틀렸어요. 진심은 모든 장벽을 넘어요라며 해시태그 지현의 녹음일기가 트렌드에 오르는 등 뜨겁게 반응했습니다.
결국 마츠자키 시게루는 박지현의 반응과 팬덤의 진심을 보고 마음이 누그러졌습니다. 2025년 10월 25일 라디오 엔카의 밤에서 그는 박지현의 감정은 존경합니다. 제 말이 너무 날카로웠어요. 사과드립니다라고 말하며 사과했습니다. 이어서 유튜브에 사과 영상을 올리며 다시 들어보니 발음이 생각보다 자연스러웠어요. 그의 감정은 제 원곡보다 강렬해요라고 칭찬했습니다. 이 극적인 반전은 화해의 순간 분노의 불꽃이 빛으로 변한 순간이었습니다. 최종적으로 두 사람은 2025년 11월 초 합작 싱글 빛의 노래를 녹음하며 음악으로 화해했습니다. 합작 녹음날 엔지니어는 지현이가 첫 verse를 불렀고 마츠자키가 하모니를 넣었어요. 두 목소리가 어우러졌고 엔지니어가 속삭였죠. 여기서 뭔가가 울고 있어요라고 전했습니다. 이 음악 문화 전쟁에서 마츠자키는 엔카의 언어 유산을 지키는 엄격한 아버지의 관점에서 전문가로서 옳았지만 박지현은 진심은 억양이 어긋나도 마음에 닿는다는 예술 정신에서 더 옳았습니다. 이 드라마는 충돌은 창조를 낳는다는 것을 증명하며 박지현 커버 조회수를 300% 올렸습니다. 박지현은 운명의 날로 상징이 되었으며 마음으로 노래하고 불꽃으로 배우라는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이 사건은 글로벌 시대의 예술가는 말뿐 아니라 문화를 번역해야 한다는 것을 상기시키는 동시에 트로트가 K-팝과는 또 다른 방식으로 세계의 심장을 정복할 수 있는 잠재력을 보여주었습니다. 트로트 음악 애호가 여러분, 트로트의 황태자 박지현과 엔카의 황제 마츠자키 시게루 사이에 불붙었던 치열한 음악 전쟁은 2025년 한국과 일본의 문화적 충돌과 화해를 상징하는 드라마였습니다. 단순한 일본어 커버 발음 논란에서 시작된 이 사건은 양국 음악 팬덤을 들끓게 했으며 트로트가 글로벌 무대에서 겪어야 할 문화 번역의 어려움과 진심의 힘을 동시에 보여주었습니다. 이 드라마는 박지현의 운명의 녹음일 공개와 마츠자키 시게루의 사과 그리고 합작 싱글로 이어지는 극적인 전개를 통해 대단원의 막을 내렸습니다. 이 논란의 핵심은 세대와 문화의 충돌이었습니다. 마츠자키 시게루는 78세의 일본 엔카 황제로 엔카의 전통과 언어의 유산을 지키는 엄격한 아버지 같은 존재였습니다. 그는 박지현의 커버에 대해 감정은 훌륭하지만 일본어 발음이 너무 실망스럽다며 엔카의 영혼은 각 단어 속에서 살아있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는 엔카가 트로트처럼 언어 유산이며 발음이 틀리면 노래의 영혼이 사라질 수 있다는 전문적인 관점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실제로 국제 커버 논란의 대다수는 언어 장벽에서 비롯되며 마츠자키는 자신의 문화적 유산을 지키려는 책임감을 보여주었습니다. 반면 99년생 한국 트로트계의 신세대 황태자 박지현은 예술 정신과 진심의 힘을 상징했습니다. 마츠자키의 혹평에 3일간의 무서운 침묵 끝에 인스타그램 라이브를 통해 공개한 운명의 녹음일은 전 세계를 감동시켰습니다. 도쿄 시부야의 작은 스튜디오에서 통역사 없이 홀로 가사를 50번씩 손으로 쓰며 연습하고 발음이 낯설어 눈물을 흘리며 포기할 뻔했던 그의 처절한 노력은 음악은 완벽함이 아니라 진심이라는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그는 일본 엔지니어의 발음 생각하지 말고 노래해라는 조언에 따라 눈물로 노래했고 그 진심은 한국 팬덤뿐만 아니라 일부 젊은 일본 엔카 팬들에게도 닿았습니다. 한국 억양이 노래를 더 시적으로 만들었다. 문화는 교류지 심판이 아니다라는 젊은 팬들의 옹호는 이 드라마가 보수적인 노년층 대 개방적인 청년층의 세대 전쟁임을 보여주었습니다. 결국 마츠자키 시게루는 박지현의 진심이 담긴 녹음일과 팬들의 반응을 보고 자신의 말이 너무 날카로웠다며 사과했고 다시 들어보니 발음이 생각보다 자연스러웠어요. 그의 감정은 제 원곡보다 강렬해요라고 칭찬했습니다. 이 극적인 화해는 분노의 불꽃이 빛으로 변한 순간이었으며 두 사람은 2025년 11월 초 합작 싱글 빛의 노래를 녹음하며 음악으로 국경을 넘었습니다. 합작 녹음 현장의 엔지니어는 두 목소리가 어우러졌을 때 여기서 뭔가가 울고 있어라고 속삭였고 이는 두 거장의 화해와 새로운 예술적 융합이 만들어낸 감동의 순간이었습니다. 이 드라마는 충돌은 창조를 낳는다는 것을 증명하며 박지현 커버 조회수를 300% 올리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더 넓게 보면 한일 음악 관계는 80년대 세이코 마츠다의 트로트 커버부터 싸이의 강남스타일까지 늘 뜨겁고 차가웠지만 이번 박지현의 사례는 글로벌 시대의 예술가는 말뿐 아니라 문화를 번역해야 한다는 것을 상기시킵니다. 박지현은 운명의 날을 통해 마음으로 노래하고 불꽃으로 배워라라는 메시지를 남기며 2025년 가장 진심 어린 아티스트로 인정받았습니다. 이 사건은 트로트의 글로벌 잠재력과 함께 예술적 진심이 언어의 장벽을 넘어 인간의 마음에 닿을 수 있음을 분명히 보여주었습니다.